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2장 20절로 21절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2장 20절로 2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비오는 우중에 주님의 전을 사모하여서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옆에 사람 인사하시죠. 잘 나오셨습니다. 앞뒤로 인사하면서 은혜 받읍시다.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그리스도인이 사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려주는 고백입니다. 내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죠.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 어떻게 사는 것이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것인지를 가르쳐준, 그리고 실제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준 그런 첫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한마디로 말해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동양의 위대한 철학가요 사상가였던 공자의 사상 중에 정명사상이라는 게 있어요. 공자가 위나라의 초빙을 받았을 때 제자가 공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위나라에서 정치를 하며 무엇을 우선으로 할 것입니까? 위나라가 정치하는데 제일 우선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자 공자는 서슴없이 말하기를 사람이 사람의 이름, 명분을 바르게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정명사상을 주장합니다.
당시는 예의와 질서가 아주 어지럽혀졌던 그런 시대였는데, 그리고 군신사간의 명분과 도덕도 사라져가는 그런 춘추전국 시대였어요. 힘이 이기는, 힘이 논리가 지배하는 그런 세계였습니다. 그때 이런 혼란스러운 질서를 바로잡는 그런 그 방법을 공자는 정명으로 봤어요. 정명. 바를 정자에 이름 명자예요. 그래서 정명이라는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 제자에게 공자가 말하기를 군군 신신 부부자자 이렇게 말합니다. 군군 신신 부부자자. 이게 뭐냐? 군주는 군주다워야 하고 신하는 신하다워야 하며 아버지는 아버지다워야 하고 자식은 자식다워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이것은요, 사람이 자기 명분에 자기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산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자기 이름에 걸맞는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른 삶이라고 그렇게 공자는 얘기했죠. 그런 사회가 바른 사회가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게 뭘까? 어떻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인가? 이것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따라서 자기를 죽여야 합니다. 첫째는 자기가 죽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늘 2장 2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다 이렇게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산 것이 아니면 죽었다는 거죠. 그렇죠. 죽어야 생명이 있습니다. 암이라는 것은요, 죽어야 하는 세포가 죽지 않고 발버둥 치면서 계속 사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 죽어야 하는데도 죽지 않은 세포 때문에 자신을 구성하고 있는 온몸이 다 마침내 죽고 말고 자기 생명을 잃고 마는 것이죠. 그리스도교의 상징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요, 죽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죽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죄의 죽음입니다. 거짓의 죽음입니다. 위선의 죽음입니다. 실패의 죽음입니다. 절망의 죽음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라고 하려고 드는 것에 대한 죽음입니다. 십자가 앞에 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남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런 고백이 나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요, 십자가 위에서 내가 죽겠다 하는 그런 결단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 모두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 저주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죽는다는 것은요, 염려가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해요. 걱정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으니까, 내가 하려고 드니까, 내가 뭔가를 이루려고 드니까 염려가 생기고 걱정이 생기는 것 아닙니까? 죽은 사람에게 탐욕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이 무슨 감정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이 더 잘 보이려고 나대기를 합니까? 죽은 사람은요, 세상에 대해서 아무것도 주장할 것이 없습니다. 성경의 진리는 죽음을 통과해야지 참 사는 길이 열린다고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밀알이 죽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실상 죽은 것이고 땅에 떨어져서 죽은 것이 사실은 사는 길이라고 얘기합니다. 밀알이 죽어야지 산다는 거죠. 죽어야 참으로 사는 길이 열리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잘 모르는 겁니다. 요한복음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 39절 말씀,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주를 위해서 죽는 것이 참으로 사는 것이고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은 사실은 죽은 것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8장 34절로 35절 말씀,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면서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을 하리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참으로 영생하는 길, 생명의 길을 가는 사람은 목숨과 자기를 죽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참으로 유익한 길, 참으로 쟁취할 길은 예수님과 함께 복음을 위해서 죽는 길이 진정한 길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자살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 5만 번 기도의 응답을 받던 조지 뮬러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렇게 승리의 생활하는, 그렇게 기도의 승리의 생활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뮬러가 대답하기를, 나는 어느 날 죽었습니다. 조지 뮬러에 대해서 죽고 세상이나 친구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자기가 죽었기 때문에 능력이 나타났다고 말한 거죠. 여러분, 육에 속한 자기가 죽고 내 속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살았더니 능력이 되고 참된 승리와 복된 생활을 가져왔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 죽는다는 건요, 내가 죽어야지, 내 안에 있는 내가 죽어야지 예수님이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의 죽었던 자아를 부활시켜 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영이 부활하는 거예요. 영이 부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을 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죽지 아니하면 부활이 어디 있겠습니까? 죽어야 부활이 있지요. 그래서 나를 죽이라고 말씀합니다. 나의 자아를 죽이고 나의 죄를 죽이고 나의 탐욕을 죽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을 죽이고 나를 죽이는 거죠. 십자가에서 나를 죽이면 성령님이 오셔서 나를 살리신다는 거예요. 부활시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갈 때 일입니다. 마지막 관문이 요단강이었어요. 요단강을 건너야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는 거지요. 요단강은 홍수로 철철 흘러 넘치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홍해를 건널 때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가 갈라져서 길을 냈는데 요단강은 미동도 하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더 거센 물결이 휘저으면서 보란듯이 흘러가는 겁니다. 그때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들여놨습니다. 한 발 한 발 들여놓자 요단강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요단강은요, 죽음을 상징하는 겁니다. 요단강은 죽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야지 합니다. 건너기 위해서는 이 죽음의 강, 이 죽음의 강에 발을 들여놓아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앞서간 법궤를 든 제사장들이 발을 들여놓을 때 요단강이 말랐잖아요. 이것은 영적인 지도자들이 죽을 때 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거죠. 한국 교회는요, 영적인 지도자들이 죽어야 합니다. 먼저 그들이 죽어야지. 목사가 죽어야 하고 장로가 죽어야 하고 죽을 때 한국 교회의 부흥은 일어날 겁니다. 여러분, 교인들한테 죽으라고 얘기하기 이전에 우리 스스로가 죽는 모습을 갖춰야 한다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로 12절 말씀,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먼저 누구에게 사망은 우리 안에, 지도자인 우리에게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그것을 바라보는 그에 역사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많이 죽으면 많은 열매, 많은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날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이 살아나셔야 합니다. 내가 죽으면 성령이 나를 부활시키십니다. 새 생명을 얻게 합니다. 오늘 영적인 생명이 저 여러분들 속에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죽는 건가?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죽는 것인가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옛사람을 죽이는 것인가를 깊이 생각하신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나는 죽어야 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내 안에 주인이 바뀌어야 합니다. 따라서 내 안에 주인이 바뀌어야 합니다. 2장 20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가 죽었으니 이제부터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숨쉬고 있고 아직도 움직이고 있다면 이것은 내가 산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모두가 보험으로 받은 생명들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죽고 욕심에 대해서 죽고 자랑에 대해서도 죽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살아있다면 그것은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것이 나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다툼이 일어났을 때, 어떤 이해관계에 말미암아 여러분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내 안에 그분이라면, 내 안에 그분이 사신다면 어떻게 말할까? 그렇게 내 안에 계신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화내지 아니하실까? 동의하실까? 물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편지하기를, 여러분 빌립보서 1장 21절 말씀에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런 고백을 하죠. 로마를 향한 편지에서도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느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런 고백이죠. 이게 우리의 신앙 고백 아닙니까? 이것이 진정한 우리의 믿음 고백 아닙니까? 철저하게 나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주인입니다. 내가 아니라 주님이시다 하는 이 고백이 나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서 나의 주인이 될 때 사는 목적이 달라집니다. 주를 위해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 되고 나의 생명이 되고 나의 머리가 되고 나의 심장이 되고, 여러분 오직 주님이 나를 다스리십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이 다스리는 것 속에 여러분 그 말에 복종하시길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어느 목사님의 얘기, 오래전 일인데 밤중에 교회 사택에 도둑이 들었대요. 잠자던 목사가 깜짝 놀랐습니다. 도둑이 잠에 깨어난 목사님의 목에다 칼을 들이대고 위협합니다. 손들어. 그렇게 벌벌 떨면서 손을 들었습니다. 꼼짝하지 마. 그렇게 꼼짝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가진 거 다 내놔. 그래서 있는 것을 다 내줬습니다. 근데 돈이 몇 푼 안 됐어요. 돈이 이것밖에 없어. 그러니까 헌금 거뒀자냐고. 그렇게 그러면서 위협을 합니다. 그래서 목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헌금은 교인들이 다 관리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도둑은 빈정거리면서 말합니다. 재수가 없네 아주. 돈 좀 모아놓고 사시오. 그리고는 있는 것을 서랍을 뒤져서 있는 것을 다 챙겨놓고 달아났대요. 도망갔대요.
그때 도둑이 간 후에 목사님 무릎을 꿇고 회개 기도를 했답니다. 주님, 제가 오늘 도둑이 시키는 대로 꼼짝없이 못하고 순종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동안 주님 앞에서 저 도둑 앞에서 순종하는 것처럼 순종했더라면, 그랬더라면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날 축복하셨을까. 도둑 앞에서는 그냥 꼼짝 못하고 발발발 떨었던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과연 도둑 앞에, 강도 앞에서 떨고 있는 것만큼 내가 주님께 순종했던가 하는 거에 대해서 회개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내 판단, 내 욕심 다 버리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도둑 맞고 나서 회개 기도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날 밤 목사님의 인생의 신앙의 전환점이 됐대. 훔쳐간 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얼마나 미약한 존재인지, 세상에 대해서 얼마나 미약한 존재인지를 세상 깨달았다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생명도 주님의 것이요, 내 사업도 주님의 것이고, 내 자녀도 주님의 것이고, 내 재산도 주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내 거라고 생각하는 거 그거 쥐고서 바들바들 떨면서 이거 뺏기면 어떡할까? 이거 잃어버리면 어떡할까? 여러분, 건강을 붙들고 앉아가지고 내가 건강 때문에 날마다 건강검진하지만 그래도 병은 찾아오고요. 날마다 날마다 좋은 약 찾아 먹지만 그래도 여러분 몸은 아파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 맡기세요. 하나님, 주님 맡아주세요. 주님, 나는 이제 내 것은 다 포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아서 해주세요. 그렇게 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산 사람은 세상적으로 살 권리가 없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 권리와 의무만이 남아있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주인을 바꾸시기를, 내가 아니라 주님이 주인이시다. 입으로 주인님 주인님 그러면서 실제로는 자기가 주인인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원래는 나의 주인은 주님이라고 고백한 이 입술처럼 우리 주님이 되시기를, 예수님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세 번째는요, 따라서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2장 20절 말씀 다시 보십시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 주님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받는 존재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주님이 계시잖아요. 이 세상에서 자기를 제일 미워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자기를 제일 많이 비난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자기를 제일 많이 따돌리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자기라는 거예요. 자기라는 거. 응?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이런 나를 위해서 당신의 몸을 버리셨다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사랑받는 존재로 바꾸셔야 합니다. 나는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바꾸셔야 돼요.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사랑받는 존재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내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리스도와 나를 연합해서 사는 겁니다. 사랑받기 위해 산다는 존재성에 대해서 분명한 의식을 가지고 사랑받도록 행동해야 합니다. 가정에 돌아가면 사랑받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가 되어야 하고 사랑받는 아내가 되어야 되고 사랑받는 남편이 되어야 하고 회사에서도 일터에서도 사랑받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요, 사람에게 사랑받는 존재요, 역사의 길이 사랑받는 존재인 것처럼 나도 사랑받는 존재가 돼요. 내 주인이, 내 안에 주인인 그분이 사랑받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좋았더라 하신 분이라니까요. 하나님이 나를 저주의 고리에서, 죽음의 고리에서, 실패의 고리에서, 낙심의 고리에서, 낙마의 자리에 앉혀놓은 게 아니라 사랑받는 존재, 가장 고귀한 존재로 우리를 세우신 거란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일도 사랑하는 사람이 능력이 올라요. 능률이 올라요. 꽃도 사랑하면서 기르면 잘 큽니다. 봉사도 사랑하면서 하면요, 힘이 안 듭니다. 모든 면이 사랑인 겁니다. 장사하는 사람도 물건만 팔면 장사 잘 못하는 거예요. 사랑받는 사람이 오게 해야 되죠. 사랑을 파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손님이 오는 거죠. 음식점을 경영하는 사람은 음식을 파는 것이 아니고 사랑을 팔아야 되고 사랑받기 위해서 사랑받는 사람들을 찾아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교회는요, 사랑받는 사람이 찾아온 곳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교회 오는 사람들이 싸우고 화내고 짜증나고 의무적으로 온다 그러면 얼마나 불행한 교회입니까? 이런 교회는요, 사랑받는 곳이에요. 화가 나는 일이 있더라도요, 그 일도 풀어야 돼요. 사랑으로 온 거예요. 여러분, 내가 마음에 안 든다 해도 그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니까. 내 마음에는 안 들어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면 내가 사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왜 가정으로 돌아갑니까? 사랑해주기 위해서, 사랑받기 위해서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가 돌아오고 사랑하기 때문에 남편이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가출하는 거죠. 안 돌아오는 거죠. 외박하는 거죠. 여러분, 천국에 왜 갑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까 글로 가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심판받기 위해 천국 갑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어느 목사님이 새벽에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고 있었답니다. 그때 주님이 물으셨대요. 너는 나 때문에 행복하니? 우리 주님이 그렇게 물으셨대요. 목사님은 주님께서 너는 나를 위해서 목숨을 다해서 충성하니? 이렇게 물었더라면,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대답했을 텐데, 근데 주님이 묻기를 너는 나 때문에 행복하니? 이렇게 묻더라는 거예요. 너는 나 때문에 행복하니? 이렇게 묻더라는 겁니다. 그 물음 앞에 선뜻 대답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었대요. 그때 주님이 목사님의 어깨를 감싸면서 말씀하셨답니다. 나는 네가 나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 충성한 것보다 나 때문에 행복하기를 원한다. 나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 충성한 것도 기쁘지만 나는 네가 나 때문에 행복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대요. 여러분, 주님은요, 우리를 부르심은 충성도를 보기 위함이 아니고 우리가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신 겁니다. 여러분, 기뻐하기 위해서 부르신 겁니다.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부르신 겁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정도 돌볼 사이 없이 교회 일에 열심히 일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신 게 아니고 우리 가정이 주님으로 해서 기뻐하고 행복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주님은 우리가 더 많이 달라고 조는 소리보다도 더 나눠줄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소리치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가진 것 이것도 나눠줄 수 있게 하세요. 내가 있는 것 이것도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세요. 내 마음에 욕심이 사라지고 내 마음속에서 탐욕이 사라져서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이 나눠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위해서 하나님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걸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렸을 때 생각나잖아요. 엄마가 뭐 심부름 시킬 때, 야, 옆집에 가서 야, 저희 돈 좀 꼬아라. 이렇게 하면 얼마나 가기 싫습니까? 근데 엄마가 야, 옆집에 이거 좀 갖다 줘라. 그럼 얼마나 기뻐요. 갖다 주는 게 좋지 꼬가는 게 좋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 나눠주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생애를 사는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듬뿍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 스스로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에 대해서 늘 기쁨을 가지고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 여러분 사랑받는 존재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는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그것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인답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십자가에서 자기를 죽이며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내 안에 주인은 주님이신 것을 고백하며 사셔야 합니다. 세 번째, 나는 사랑받는 존재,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존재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을 사시기를, 이 한 주간에 이러한 삶을 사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복되신 주님, 십자가에서 저희를 죽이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죽지 못하고 여전히 미워하고 여전히 탐욕하고 여전히 경쟁하고 여전히 더 가지고 드는 것으로부터 저희를 죽이게 하여 주시고, 오직 내 안에 주인은 예수님인 것을 고백함으로 내가 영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영의 부활을 맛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지으시면서 좋았더라 하셨는데 그 좋았더라는 모습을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받는 존재로, 사랑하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게끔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믿었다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